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날, 하나님의 은혜의 흰 도화지가 있습니다. 어떤 그림을 그릴지 아침에 생각도 하고 결심도 합니다. 저녁에 생각해보면 참 잘 그렸다 하는 생각이 드시기 바랍니다. 잘 사시고 행복하시고 그래서 기쁘고 감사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한번 결심해서 인생 달라진다면 인생이 뭐 그리 힘들다고 이야기하겠는가? 사람 사는 것 참 힘들다고 이야기합니다. 생각하면 생각대로 됐으면 좋겠는데 삶의 실제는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면 생각대로 된다고 격려하는 노래도 나온 것 같습니다. 능력도 안 되고 여건도 안 되고 더 나아가 열심을 품을 마음의 의지조차 그렇게 쉽게 가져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껏 우리의 살아온 바로는 굳게 결심하고 달려가 보았으나 실패의 참담함을 안고 쓸쓸히 돌아온 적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어떤 일에 대한 의지를 가지는 것조차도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 한 번 결심해서 달라진다면 인생이 뭐 그리 힘들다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다부지게 마음 먹고 절대 흔들리지 않으리라, 넘어지지 않으리라, 잘 될 수밖에 없으리라 다짐하고 다짐해도 쉽지 않은 것이 우리 삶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 생각하면 삶이란 그래서 살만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모든 것이 쉽게 되고 다 되면 우리 삶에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삶의 어려움을 헤쳐갈 능력은 언제 생기겠습니까?
우리 삶에 주어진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마음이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하지만 어려움도 있고 잘 안 되기도 하고 고통도 있고 눈물도 있기에 우리는 더 수고하고 애쓰고 간절히 주님을 찾으며 호소한 결과 삶의 모든 것이 소중하고 애틋하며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란 한 번 결심한다고 해서 금방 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 날마다 새롭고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끝없이 진행되면 우리 삶은 분명 달라지고 감사와 감격의 삶이 될 것입니다. 한 걸음에 해치우는 삶은 못 되어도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끊임없이 진보하면 우리는 그 어떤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영광의 역사를 마침내 이루어내고야 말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 있어도 힘내서 기쁘게 감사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힘내서 기쁘게 사시기 바랍니다.